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제 메일로 또 댓글로 수질환경기사 실기시험 어떻게 준비했는지 많이들 물어보셨는데요. 좀 많이 늦었지만은 이제서야 실기 후기 그리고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책은 물샘닷컴이죠. 이 책이 좋다 나쁘다 뭐 다른 책은 어떻다 제가 비교를 못 해줍니다. 왜냐하면 다른 책을 제가 본 적이 없고, 수질 같은 경우에는 이 물샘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책이 좋다 안 좋다 제가 그거를 판단을 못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이 앞에 보면은 이론들이 나오죠. 수질 오염 개론부터 해가지고요, 이론이 나오는데 이 보지를 않았어요. 지금 처음 봅니다. 지금 보면은 책이 굉장히 깨끗하죠. 저도 지금 이 영상 찍으면서 지금 처음 보는데, 이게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부를 전혀 안 했습니다. 전혀 안 했고요. 본 적이 없고, 이 뒤쪽에 보면은 과년도 기출문제가 나오는데 이 기출문제만 풀었습니다. 왜냐면은 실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제가 필기 공부할 때, 제가 필기 어떻게 공부했는지 그 영상도 올렸었는데, 제가 필기 같은 경우에는 일 단원, 삼 단원은 제가 이 이론을 공부를 했다 했잖아요. 필기 문제를 주관식으로 푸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대부분이거든요. 이 수질환경기사 실기가. 그래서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다 생각해가지고 이론은 안 봤습니다. 아, 참고로 저는 이 비전공자고요. 또 직장을 다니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정도 있고 애기도 키우고 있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취미생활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공부에 <laughs> 집중할 시간이 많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시간이 날 때마다 하루에 많으면 한 두 시간, 보통 한 하루에 한 시간씩 집중해서 짧은 시간을 공부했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제가 말씀드린 이 이론을 볼 시간이 없고요. 이론 같은 거는 보면 좋겠죠. 보면 좋겠지만은 비효율적이다. 단기간에 하기에. 일단 필기할 때 저는 이론을 어느 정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런 거 다 건너뛰고요. 바로 이제 기출문제를 풀었는데, 기출문제를 제가 또 이제 뭐 어디 뭐 도서관이나 독서실에서 시간을 갈아 넣어가면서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시간 나면 짬짬이 보기 위해서 다 프린트를 했습니다. 직장에서 이 뭐 프린트 하는데 공짜니까요. 프린트를 해가지고 좀 별표 쳐져 있죠. 별표, 별표 쳐져 있고, 이런 문제들은 제가 반복해서 틀리는 문제, 잘 안 외워지는 문제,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막 열심히 반복해서 외워질 때까지 뭐 이해를 한다 생각은 뭐 이해를 하면서 푸는 것도 있지만은 이건 그냥 뭐 외운다는 식으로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, 근데 이제 알아야 될 게 이제 수질환경기사 합격률을 보면요, 매년 연평균으로 보면은 합격률이 점점 떨어집니다. 자격증이 풀릴 만큼 풀렸다 이제 생각해서 그런지 합격률을 점점 떨어뜨리고 있는데, 그래서 똑같은 이제 문제 은행식으로 나오는 것보다는 신출 문제 비중이 좀 높아지고 있고요. 또 약간 문제를 변형시켜서 나오는 문제들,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맞추면 좋죠. 맞추면 좋은데 일단 기출 문제에 나왔던 거는 절대 안 틀린다는 마인드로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기출 문제에 나왔던, 한 번이라도 나왔던 문제는요, 다시 봤을 때 절대 안 틀리기 위해서 이렇게 반복 숙달. 제가 지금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기출 문제를 이십삼 년도부터 십육 년도까지인가 이십삼, 이십이, 일, 영, 구, 팔, 칠, 육, 팔 개년이네요. 팔 개년. 이걸 한 열 번은 본 것 같아요. 열 번. 어차피 기출문제는 문제 수가 적고 문제 푸는데 시간이 많이 안 걸리기 때문에, 필기랑 다르게 문제 시, 그 시간이 많이 안 걸리기 때문에 무조건 반복해가지고 팔 개년을 한 열 번 정도 반복해서 봤다. 그러면 이제 문제가요, 한 줄만 봐도요, 풀이 과정하고 답이랑 뭐 다 줄줄 나옵니다. 그래서 요약을 드리자면은 기출문제를 일단 프린트를 해가지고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봤던 문제는 안 틀린다는 마인드로 집중해서 외우고, 일단 뭐 문제로 외우는 거죠. 뭐 풀이 과정을 외우는 거죠. 그리고 책은 물쌤을 사는데 다른 책을 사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이거는 뭐 이론은 안 보니까요. 이론은 일단 저, 저 같은 경우에는 필기 공부할 때 충분히 했기 때문에 필기는 기출문제를 풀더라도 내가 이해를 하면서 풀게 풀었고요. 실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론이 충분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이론은 안 보고 바로 기출문제로 넘어가서 기출문제로 외우는 식으로 공부했다. 이렇게 하니까요, 하루에 한 한두 시간 정도 공부해가지고 어, 짧은 시간 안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저도 비전공자고요. 공부하는데 좀 많이 힘들었지만은 수질, 대기, 산업안전기사 이제 자격증이 세 개가 됐습니다. 이제 앞으로는 자격증을 필요하면 따겠지만은 지금 당장은 계획이 없고요. 영어 공부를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. 언제 영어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해놓으면은 쓸 데가 많겠죠. 이제 영어도 제가 독학을 내 나름 제 나름대로 해가지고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수질 환경기사든 산업안전기사든 대기환경기사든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나 뭐 팁 같은 거를 공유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뭐 댓글로 또 메일로 질문을 주시면은 성의껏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